안녕하세요. 물감나라의 상가이야기 김소장입니다. 오늘은 인천 검암동에 위치하고 있는 올근생 건물을 소개드리려고 합니다. 약 4천여 세대가 모여있는 항아리 상권 상권 형성 지역에 위치하고 있으며 검암역 도보 8분 거리에 있는 건물입니다. 상권 내 세대수에 비해 1층 상가 비중이 10%를 넘지 않아서 전체적으로 공실률 적은 지역이라고 보시면 되며, 해당 건물은 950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 더욱 공실 염려는 없다고 보시면 되는 건물이기도 합니다. 대지 305.8제곱미터의 면적에 건축면적 151.98제곱미터, 연면적 604제곱미터로 2004년도에 지상 4층으로 준공된 건물입니다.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으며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용도는 근린생활시설로 되어 있는 곳으로 공시지가 제곱미터당 171만원의 건물입니다. 매매가격은 25억 원입니다. 1층은 3칸의 상가로 되어 있으며 2층, 3층, 4층은 각각 1개의 상가로 임대 중인 곳으로 전체 보증금 9,700만원에 월 750만원 나오는 연수익 9천만원 발생되는 건물입니다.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으며 건물 관리 상태도 좋은 곳으로 항아리 상권 내 아파트 단지 앞 건물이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라며 오늘 매물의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리며 보다 좋은 매물로 보답드리고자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